안녕하십니까, 엉클 리처드입니다. 오늘은 트럭 캠퍼에 대해서 한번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인터넷에 트럭 캠퍼라고 검색만 하셔도 자료들이 뜹니다. 트럭 캠퍼의 장점은 일할 때 쓰시고 뒤에 캠퍼를 장착해서 캠핑을 다닐 수가 있는 게 큰 매력이겠죠. 이렇게 자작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기성업체들도 많이 있습니다. 괜찮은 캠퍼들도 많이 눈에 띕니다. 아, 이런 거는 그런 자동차에 캠퍼밴을 탑재를 해서 하는 제품들도 있군요. 이거는 뭐 솜씨 있는 분들은 자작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검색만 하셔도 이렇게 많은, 그러면 오늘은 제가 우연하게 알게 된 캠퍼밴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다음 기술 홈런이 구월부터 본격 출시된다고 합니다. 가격도 천오백만 원 안쪽으로 형성되고 있으니 굉장히 쓸만하고요. 인테리어나 이걸 살펴보니 굉장히 꼼꼼해 보입니다. 천오백만 원대 가격이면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지고요. 그 제품의 퀄리티나 그리고 이쪽 부분에 팝업이 되어서 평상시에는 지하 주차장에, 평상시에는 화물차로 쓰시고 이렇게 위에 얹어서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제품으로, 이게 벌써부터 인기가 좋아서 뭐 사사 경우에는 뭐 삼천만 원 정도 되는데 이거는 일천만 원 중반이면 구입할 수 있다고 해서 인기가 끌고 있고 뭐 줄 서서 대기하는 그런 정도라고 합니다. 얼마나 게, 괜찮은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외관에서부터 살펴보시면 보시는 것 같이 쉽게 팝업이 된 모습이고요. 이 장착을 하실 때는 유압식으로 이렇게 지게차로 해서 올리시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돼서 밑에 부분이 수동 유압식이라고 합니다. 네, 한번 제원을 살펴보겠습니다. 외부 사이즈가 팝업 전에는 이천팔백오, 천육백, 평상시에는 이렇게 팝업 전에는 위아래가 천육백 정도, 후하는 팝업 후 위쪽이 올라간다는 뜻이죠. 이쪽 하면은 천구백구십, 충분히 사람이 들어갈 수 있다는, 이렇게 해서 승하차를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럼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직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이용해서 캠핑을 하시는 분들이 아마 많이 있을 겁니다. 쓰리디로 한번 직접 올려보았습니다. 이렇게 따로 한번 올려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디로 올려서 보시면 좋은 게 뭐냐면 실제적으로 얼마나 레이아웃이 괜찮은지, 실제로 들어가서 사용하기는 어떤지 살펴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 작업하는데 시간이 걸리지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건 기본 레이아웃을 만들었고요. 팝업식으로 이렇게 올려서 평상시에는 지하주차장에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요. 천칠백이 안 되는 사이즈니까 높이가 적당한 것 같아 보입니다. 이렇게 평상시에는 트럭으로 쓰시고, 이게 어떻게 상하차가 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빠져주고요. 이쪽 부분이 유압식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보시면 이쪽 부분에 수동으로 손잡이를 돌려서 가 있습니다. 이렇게 내리시고 를 올리고 차가 후진을 해서 실어지는 모습이고요. 캠핑을 하실 때는 이렇게 팝업 텐트를 올리시면 간편하게 캠핑을 할 수 있는 문짝이라든지 뭐 에프알피 소재라든지 그 다음에 이쪽 창문 시설들만 봐도 굉장히 꼼꼼하게 만들어진 걸로 보여집니다. 내부의 레이아웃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위쪽 부분을 제거를 하시고요. 바깥에 외부도 제거를 했습니다. 이쪽 침대 부분, 유압식 가변 테이블, 평상시엔 이렇게 쓰셨다가 이게 내려가고 위에 있던 쿠션을 이용해서 평상시엔 등 쿠션으로 쓰시다가 이게 내려와서 이렇게 돼서 침대가 만들어지는 과정입니다. 소개로는 어른 두 명과 아이 한 명이 캠핑할 수 있다는데요. 근데 충분히 어른이 잘 수 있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테이블과 밑에 목구조, 이쪽에 뭐 배터리나 청수통 이쪽에 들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 상부장, 이쪽 팝업의 단점은 수납 공간이 좀 많이 부족하다는 거죠. 천칠백 이상이 되는 곳은 뭐 가구나 이런 걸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이쪽으로 상부장 하나 정도는 만들었고요. 네, 보시기 편하게 이쪽을 제거를 해서 이쪽, 네, 그래도 뭐 있을 건 다 있고요. 이렇게 뚜껑을 열으셔서 싱크대를 쓰실 수 있고, 이쪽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microwave, 그 다음에 밑에 냉장고까지, 이쪽에 서랍 수납 공간은 뭐 아기자기하게 그 공간을 최대한 활용을 해서 공간 활용은 이제 최대한 활용을 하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커튼을 피고 일단 제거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당시에 목욕을 하시거나 쓰실 때는 커튼이 이제 팝업 천장 쪽에 연결이 되어 있고요. 요걸로 이렇게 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부분이 이렇게 평상시에는 접혀져서 샤워를 하실 경우에는 이렇게 내리시고 커튼까지 치셔서 샤워를 하시면 전혀 지장이 없는 걸로 공간 활용을 최대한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커튼을 제거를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쓰시기에 아기자기한 이쪽에 컨트롤 박스가 있고요. 이쪽도 수납 공간이 주어지게 되겠습니다. 이쪽은 벽을 설치해서 물트임이 없는 걸로 충분히 아기자기하게 있을 건 다 있는 그런, 이런 게 한 천오백, 천사백구십오만 원 이 정도 되는 가격이면 충분히 매력이 있는 걸로. 그래서 평상시에는 차만 빼내서 업무를 보시고요. 캠핑을 가거나 뭐 이동 사무실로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쓰시기에는 굉장히 괜찮아 보이네요. 천오백만 원대 이 정도 퀄리티 살펴보시고 인기가 있어서 뭐 좀 많이 기다려야 될 것 같아 보이는데요. 여러분 참고하셔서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엉클리처드였습니다.